어, 지난주 본문에서 아버지 다윗을 예루살렘으로 몰아냈던 압살롬이 얼마나 영적으로 무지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 자신의 적이 누군지를 잘 분간하지 못해서 후세의 거짓 항복을 그대로 받아들였던 압살롬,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또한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다윗의 후궁들을 범하라 하였던 그 압살롬의 책사 아히도벨을 따라서 그 끔찍한 일들도 서슴지 않았던 그 압살롬의 모습들도 함께 우리가 살펴본 것입니다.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처럼 윤리도 없고 양심도 없고 신앙도 없는 그런 모습들이 이 압살롬에게 보여졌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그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책사 아히도벨이 두 번째 전략을 내어놓는 그런 내용입니다. 앞서서 다윗의 후궁들을 범하는 것이 왕으로서의 힘을 과시하는 것이라면은 지금 이번에 내어놓은 전략은 다윗의 숨통을 완전히 끊어놓을 수 있는 전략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니. 한마디로 자신에게 만 이천 명만 주면은 자신이 저 도망하는 다윗을 뒤따라가서 그의 숨통을 끊어버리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본문에 보면은 오늘 밤이라고 되어 있죠. 이날은 다윗의 후궁들을 범했던 바로 그날 저녁을 말합니다. 다윗에게 숨 돌릴 틈도 주지 말고 끝까지 몰아붙여서 이 반란을 성공시켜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급하게 일을 처리하는 것 같습니까? 다윗의 일행이 정신없을 때, 그리고 전열을 재정비하기 전에, 또한 아무도 그 밤에 누구든지 추적해 올 것이라고 상상하지 못할 때에 바로 뒤통수를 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보다도 여섯 배나 많은 만 이천 명을 달라고 한 것이고, 이렇게 많은 인원을 데리고 가서 한 번에 확실하게 마무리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이지만 되게 현명하죠. 굉장히 뛰어납니다. 대단한 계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아히도벨의 계략에 압살롬뿐 아니라 모든 장로들도 열렬히 지지하고 환호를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다윗은 어떻습니까? 압살롬하고는 정반대 상황이죠. 지금 이대로 아히도벨의 계략이 실행되면은 다윗은 힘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죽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곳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극처럼 갑자기 다윗의 기마부대가 나타나서 전세를 뒤집은 것도 아니고요. 다윗을 지지하는 백성들이 민중의 봉기를 일으킨 것도 아닙니다. 바로 압살롬, 가장 앞에 서 있던 압살롬 자기 자신에게 문제가 생깁니다. 자, 그 문제가 뭔지 오 절과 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아니, 아히도벨이 지금 기가 막힌 계략을 보냈어요. 그래서 압살롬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보내고 환호하고 있는데 갑자기 압살롬이 잠깐 이런 것입니다. 아니, 지금 나가자, 싸우자, 출정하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리는데 그 순간 이 압살롬의 머릿속에 한 사람이 떠오른 것입니다. 바로 다윗의 친구이자 책사였던 후새가 떠올랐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여러분 우리가 살펴보았지요. 이 사람은 지금 압살롬에게 거짓 항복을 하고 그리고 압살롬이 받아들였던 바로 그 후새입니다. 왜 이 급박한 상황에서 후새를 떠올렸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 후새를 부르더니 지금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계략이 어떠한가 다시 한번 평가를 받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 차 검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압살롬은요, 그렇게 주도면밀한 사람이 아닙니다. 계획을 실행하기 전에 두 번, 세 번 생각하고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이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왜 이 급박한 상황에 후새를 떠올리고 출정을 멈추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입니다. 다윗과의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압살롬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언더우드 선교사님에 대한 글을 다시 좀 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 언더우드 선교사는요, 미국 장로교에 속한 선교사입니다.
본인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나서 그 꿈을 키우고 그리고는 이제 나는 인도에 가서 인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훈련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들어보지도 못한 이 조선이라는 아주 조그만 나라에 와서 그 생명이 다하기까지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충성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때는 천팔백팔십이 년입니다. 어떤 모임에서 우연히 한국에 관한 논문을 발표하는 것들을 듣게 됩니다. 천팔백팔십이 년에 한미 수호 통상 조약이 있어서 이제 문호가 개방이 되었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선교사들의 마음이 같이 움직였던 것입니다. 누가 가서 저 천만이 넘는 조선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가? 과연 저 먼 곳까지 누가 갈 것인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냥 우연히 방문했던 언더우드가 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마음에 결정을 한 것이에요. 내가 저 조선에 가서 하나님을 모르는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마음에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자신의 약혼녀였어요. 약혼녀는 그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아니, 이미 벌써 여러 번 마음을 바꾸어서 인도에 가기로 결정해서 이제 그 마음을 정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듣도 보지도 못한 이 조선에 가겠다고 하니 이 여인의 마음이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그곳에 가면 우리가 뭘 먹고 살 수 있기는 합니까? 언더우드가 자신 있게 대답했겠어요? 자신도 모르는데 우물쭈물합니다. 병원은 있습니까? 그 대답도 하지 못합니다. 당신 그러면은 조선에 대해서 당신이 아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이러니까 언더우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아는 것은 오로지 하나요. 그곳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천만의 사람이 산다는 것뿐이요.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준비했던 사람도 아니고 다른 곳을 마음에 두고 살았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움직이셔서 조선을 사랑하시고 조선을 구원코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시킨 것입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그 후일담이에요. 보니까 이 언더우드 선교사의 약혼녀는 결국 이 조선으로 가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약혼도 파혼됐습니다. 이별이 안타깝긴 하지만 이 조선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움직임이 이 언더우드 선교사의 마음을 움직여서 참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좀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은 이렇게 압살롬의 반역이 거의 성공으로 귀결될 때 하나님께서 뜻하지 않은 방법으로 압살롬의 마음을 흔드신 것입니다. 그 마음에 누구를 떠올렸다고요? 후새라고 하는 사람을 떠올렸어요. 자, 그런데 이 후새를 통해서 거의 넘어왔던 이 전세가 완전히 뒤집히게 됩니다. 대반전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를 두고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혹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이럴 줄 알고 후새를 일부러 위장시켜서 항복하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은 것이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후새가 자기가 잘 계산을 해가지고 그 타이밍에 자기가 압살롬 앞에 나가서 그 이야기를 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 전략회의 때에 후새는 빠져 있었어요. 이런 일이 일어난 줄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근데 압살롬이 갑작스럽게 후새를 부른 것입니다. 또 다른 해석은 압살롬 진영 내에 세력 다툼이 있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니 아히도벨이 자꾸 인정받고 그 세력이 커지니까 그것을 경계하는 반대파가 후새를 슬그머니 끼워 넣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또 혹자는 이것은 압살롬의 질투 때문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전쟁의 마침표는 압살롬이 찍고 압살롬이 영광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누가 영광을 받고 있습니까? 아히도벨이 영광을 받는 거예요. 자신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후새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다 그럴듯한 해석이고 어느 정도 고개는 끄덕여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역사 속에 깊이 간섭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한 자들, 헌신한 자들, 충성스러운 자들을 택하여 사용하시기도 하지만 이렇게 악인들을 통해서도 당신의 거룩한 뜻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압살롬 앞에 나온 후새가 아히도벨의 계략을 전해 듣습니다. 자, 그 모든 내용을 듣고 아마 후새는 식은땀이 흘렀을 것입니다. 아니, 이대로만 진행이 된다면은 다윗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굉장히 짧은 순간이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지혜를 구했을 것입니다. 마음에 그랬겠지요. 하나님이 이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시고 이렇게 준비시키셨구나, 그런 생각을 했지요. 말 그대로 그 짧은 순간에 긴박한 기도를 하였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지난 한 해를 되돌아봐도 나의 생각과 뜻대로 되지 않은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결과를 보면은 솔직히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오히려 어떤 일들은요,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그런 마음이 들 때도 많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살아가면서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을 놓고 판단하게 되고 결정해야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시간이 많으면야 곰곰이 생각하고 점검하고 확인하고 이런 과정들이 있겠지만 지금 압살롬 앞에 후새처럼 생각할 겨를도 없이 긴박하게 결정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부끄럽지만 제가 젊었을 때는 저에게 굉장히 순발력이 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눈치도 있고 센스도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즉흥적인 결정을 할 때 별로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근데 신하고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보니까 다 부질이 없더군요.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은 자만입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지혜도 아니고 센스도 아니고 더더욱이 순발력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이 일을 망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그럴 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바쁘고 시간이 없을 때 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에게 훈련이 되어야 하고 또 기도는 우리에게 습관이 되어야 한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번에 신년 특새를 통해서 제가 느낀 것이 있습니다. 아, 기도 없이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기도하지 않았을 때는 무엇이든지 좀 될 것처럼 생각이 되었는데, 아니 기도하고 보니까요 더 자신감이 없어져요. 아, 이것이 정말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결코 할 수 없는 일들이구나. 그래서 하나님 처음에는 막 이것도 되게 해주세요, 저것도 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다가 하루하루 이틀이 지나면서 제 마음에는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제가 얼마나 무모하고 교만한 자인지 제가 더욱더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 안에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죠. 근데 그런 기도 제목들보다 여러분 안에 기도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더 겸손해져요. 기도하지 않으면은 내 생각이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지만 기도하게 되면은요, 내 생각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떠오르게 됩니다. 겸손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가 우리 영적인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후새는 그 짧은 순간에 하나님께 분명 지혜를 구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입을 열었는데 그 자리에 있었던 아히도벨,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던 그 아히도벨이나 그 누구보다도 더 뛰어난 지혜를 보여줍니다.
그의 첫 마디는 아히도벨의 전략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아니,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기가 막히지 않았겠어요? 지금 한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압살롬도 장로들도 지금 이 아히도벨의 전략은 흠잡을 수 없는 완벽한 계획인데, 아니 부족하다고? 좋지 않다고? 정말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후새는 차분하게 그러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이런 기가 막힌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자, 팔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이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짧은 순간이지만 지금 후새의 설명은요 굉장히 논리적입니다. 다윗과 그 부하들이 만만치가 않다. 그들은 지금 격분해 있다. 그들의 능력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한다. 그래서 아히도벨의 전략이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윗은 골리앗을 쓰러뜨린 영웅입니다. 부하들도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끈 전쟁 싸움꾼인데 이렇게 당신들이 몰아붙이면은, 아히도벨을 따르게 되면은 새끼를 빼앗긴 곰처럼 초인적인 능력으로 달라붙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압살롬의 군대가 겁을 먹고 혹 누구는 쓰러지게 되고 그러면은 소문에 소문이 퍼져서 군사들의 사기가 떨어지고 결국 전쟁에서 패한다는 것입니다. 아, 기가 막힌 설득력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후새는 이어서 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대신할 수 있는 묘책을 제시하는데, 여러분 기도하는 자가 얼마나 지혜로운 자인지 여러분 다시 한번 좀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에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아멘. 자, 간단히 말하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먼저는 압살롬 왕을 위해서 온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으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북쪽에서 남쪽까지 다윗이 싸울 수 있는, 다윗과 싸울 수 있는 당신의 군대를 모으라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의 표현으로 한다면은 백두에서 한라까지 모으십시오, 아마 이런 표현이 될 겁니다. 당신을 지지하고 환호하는 당신의 군사들을 모아서 한 번에 치셔야 됩니다. 이 자존감이 낮은 이 압살롬한테는요, 굉장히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말입니다. 아, 나를 따르는 자들이 이렇게 많다고 우쭐우쭐 막 이런 마음을 먹고 있는데 실상은 무엇이에요? 다윗 일행이 안전하게 도망가고 숨고 전열을 재정비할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벌어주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얘기하죠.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압살롬 왕이시여, 당신이 직접 전장에 나가서 맨 앞에 나가 싸우셔야 됩니다. 만일 아히도벨이 만 이천 명 군대를 이끌고 가서 승리하면은 모든 영광이 당신에게 가지 않습니다. 아히도벨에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앞장서서 나가 싸우시게 되면은 그 모든 영광은 당신의 것이 됩니다. 여러분, 압살롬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압살롬 마음에 있던 이 자만심과 영웅심을 한껏 자극한 것입니다. 후새가 그 점을 아주 시원하게 긁어준 것이에요. 압살롬은 직접 전투에 참여하는 자신의 모습을 그냥 상상만 하는 것인데도 굉장히 자신이 멋있는 거예요. 이렇게 멋진 사람이 없어요. 수십만 명의 군대를 앞세우고 왕의 갑옷과 군장과 방패로 무장을 하고 아, 투구 밑으로요 머리카락을 휘날리면서 하얀 백마를 타고 가는 그 모습을 생각해 보니까 아, 자기가 생각해도 자기는 진짜 끝내주는 사람인 거예요. 진짜 짜릿했을 것입니다.
후새가 바로 그러한 압살롬의 허영심에 불을 지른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그래서 무엇을 얻고자 한 것입니까? 압살롬을 전장으로 보내고 전투에서 맨 앞으로 보내서 압살롬이 생명을 잃을 수 있도록, 그 위험에 처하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자, 이야기를 다 들었습니다. 아히도벨의 전략도 듣고 후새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압살롬이 누구의 말을 따랐겠습니까? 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자, 여호와께서 하셨다라는 거예요. 압살롬에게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버리고 후새의 계략을 따르도록 한 것입니다. 오히려 속았는데 압살롬은 이 후새가 너무나 고마웠을 것입니다. 아, 이런 신하가 어딨나. 내가 필요로 했던 부분들, 내가 말하고자 했던 부분들을 아주 시원하게 긁어주고 아주 빛에까지 내놓으니까 너무나 고마운 사람 후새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우리가 보는 세상이 이렇습니다. 저마다 지혜를 뽐내고 자기가 가진 힘을 과시하는 시대입니다. 마치 사사시대처럼 다 자기 소견에 옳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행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이런 시대에 목양을 한다는 것이 저에게 굉장히 두렵고 조심스럽습니다. 요즘 많이 배웠다는 목사님들이 유튜브나 또 여러 매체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들어보고 또 신학자들의 이야기들을 들어보면은 정말 이분이 믿음이 있는 것인가? 정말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제가 심하게 분노가 오를 때가 있습니다. 복음의 근간을 흔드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나 똑똑한지요. 정말 많이 배우셨지요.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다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기가 막힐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유명하신 목사님인데 이단들처럼 마치 성경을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요. 어떤 인기 있는 신학자는 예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듣고 보면은 이분들은 지금 이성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성경을 읽고 있는 것이에요.
이성의 잣대를 가지고 부활의 역사성을 판단하니까 여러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믿을 수가 없지요. 물론 제가 그분들에 비해서 성경적인 지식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배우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성경에 있는 오류를 찾아내고 이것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더 알고 그분의 말씀에 더 철저하게 순종하기 위해서, 바르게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배우는 것입니다. 시대는 달라지죠. 사람들의 지식은 끝도 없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지켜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신앙의 생명 선배들이 수천 년 동안 자신의 생명을 다 바쳐서 이어왔던 신앙의 역사성과 정통성을 우리가 지켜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것이 바른 신앙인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함께 느끼게 되는 것은 이 참된 신앙이라는 것은요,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의 대언입니다. 아멘 하십니까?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옛날에 목사님들이 그렇게 가르쳐서 그래요. 목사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해라. 불순종하면 지옥 간다. 여러분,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아직도 그렇게 가르치는 목사들이 있고요. 그렇게 믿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시대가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일입니까? 목사 말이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요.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입니다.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고 했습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압살롬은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의 말을 따랐습니다. 잠시 승리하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스스로 망하는 길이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에겐 지략가도 없고 다 잃어버리고 무엇 하나 보이는 것이 없었지만 하나님을 따르고 그 주신 말씀에 순종하였기에 최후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가면서 이런 시를 지어서 부르게 됩니다. 시편 삼 편 육 절의 말씀인데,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이 당당함이 이천이십오 년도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보이는 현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지금도 나를 이끄시고 계시고 나를 반드시 가장 좋은 곳으로 이끌 것이라는 확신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주님만 붙들고 주님만 의지하고 또 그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진리마저도 흔들리는 암울한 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에게 변치 않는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나의 죄를 대신하여 대속해 죽으시고 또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그 감당할 수 없는 하늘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 있는 자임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게 하시고 사람의 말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또 그 말씀을 더 알려고 하고 배우고 순종하는 귀한 믿음으로 고백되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